안녕하십니까. 연제구 구의원 나선거구 무소속 박성우 예비후보입니다. 지금 현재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굉장히 큰 이슈가 되어 있는 검수완박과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에 대해서 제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수완박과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는 여러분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검수완박 뭡니까? 검찰의 수사권 박탈 아닙니까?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게 되면은 범죄 수사를 제대로 못한다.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게 되면은 범죄와 부패 수사를 심도 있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피해를 본다. 여러분, 이것은 단편적인 내용입니다. 검수완박에 우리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고 정말 무서운 것은 여러분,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게 되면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진다는 것, 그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검찰은 특권층의 부패 수사, 정치인들의 부패 수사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수호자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검찰이 수사권을 가져야지만 나라가 좌경화되어서 공산 흡수 통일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도 그렇습니다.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로 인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공산사회주의 체제로 넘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굳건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기초의원만큼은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무소속이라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미국 중앙에 있는 민주당, 공화당 국회의원들이 국민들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기초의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무소속 의원이다 보니까 국민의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이 국민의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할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미국의 기초의원은 칠십, 팔십 퍼센트, 칠십칠 점 육 퍼센트가 무소속이라는 것입니다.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이 무소속이기 때문에 국민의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국민 상식대로 그 국가의 전통과 정체성이 지켜나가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이 검수완박해서 검찰 수사권을 박탈시키게 되면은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인 검찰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가 없고 우리나라가 공산사회주의로 넘어가더라도 어떻게 지켜내고 막아낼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기초의원 정당 공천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기초마저도 중앙정당의 예속이 되어버리면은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시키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 상식에 반하는 검수완박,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해도 어떻게 막아낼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만약에 기초의원이 미국처럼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열 명 중에 칠, 팔 명이 무소속 의원이었다면은, 정당 공천제가 없었다면은 중앙에 있는 정당들이 섣불리 국민에 반하는 입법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한다는 그런 생각 자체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리 국민들의 권리를 지키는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여러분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 폐지라는 거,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미국이 기초의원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무소속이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지켜지고 국민들의 기본적인 필요와 권리가 지켜진다는 거, 그것을 저는 우리 국민분들 아셨으면 합니다. 검수완박, 검찰의 수사권이 박탈되면은 권력형 범죄, 부패 수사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없다는 것, 자유민주주의가 우리 국민들이 속아가지고 공산사회주의로 넘어갈 때 검찰이 나서서 지켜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가 우리 국민들 삶에 가장 중요한데 이것을 지키는 축 하나가 검찰의 수사권이고 그리고 기초의원 정당공천제 폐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현재 기초의원 정당공천제, 우리나라는 정당 정치고 정치를 하려면 정당이 예속돼야 된다. 너무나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걸 아십시오. 자유민주주의의 상징국가인 미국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가 미국에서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 미국은 기초의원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무소속이라는 거 우리 국민분들 분명히 좀 아셨으면 합니다. 우리 국민분들 속고 있는 겁니다. 기초의원만큼은 정당 공천이 폐지돼야 되고 기초의원만큼은 무소속 의원이 되었을 때 중앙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검수완박이라는 이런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법을 만들 수 없다는 거 우리 국민들 아셔야 됩니다. 정치가 왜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 상식에 맞는 그런 입법을 해야 되는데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하는 그 사람들 국회의원이라 할 수 있습니까? 그런 국회의원 같으면 차라리 없는 게 낫지 않습니까? 국민의 상식에 맞는 그런 입법을 하기 위해서라도 기초의회 정당 공천제는 반드시 폐지돼야 되고 기초의회가 중앙정당에 예속이 안 될 때 우리 국민들의 필요와 권리가 지켜진다는 것, 그리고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체계가 굳건히 지켜진다는 것, 그것을 아셔야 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고 막아내는 것이 검찰의 수사권이라는 것, 단순히 부패 문제, 범죄 문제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서 검찰에게 수사권이 있다는 것. 우리나라는 남북 분단 대치국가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이면적으로 분단되어 있는 아주 동북아시아의 화약고 같은 그런 나라 아닙니까? 이 전쟁도 이념에서 일어납니다. 우리나라 국군 왜 존재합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군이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공산주의로부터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군이 존재하는 것처럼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검찰의 수사권이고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기초의원만큼은 정당 공천제가 폐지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기초의원만큼은 칠십, 팔십 퍼센트가 무소속 의원이라는 거 국민분들 부디 아셨으면 합니다. 기초가 무소속일 때 중앙에 있는 정치인들이 국민들의 상식에 반하는 입법을 할 수 없다는 거, 이것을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